반정나 그냥 비호감. <laughs> 레알. <laughs> 그러네. 초혼이네 반정나. 반정나는. <laughs> 그래도 나는 반정나가 좋아. 애가 착해. 꿋꿋해. 다리우스 하는 것만 빼면 호감이야. <laughs> 다리우스 좀 하지마라 날먹충 새끼야. 가버렸. 어이구 킬딸 너무 달아. 이빨 다 썩겠어. 그래도 정나가 착하죠. 어? 애들 욕밭인데, 애들 욕바지인데 저렇게 멘탈이 센 거거든요. 저게 굉장히. 저도 약간 욕바지 스타일이거든요. 어, 나는 시청자랑 싸우잖아. 근데 정나 같은 애가 맞아. 저게 아주 올바른 방송인의 태도예요, 님들. 좀 보고 배워야 돼. 약간 미워할 수 없는 짱구 같은 스타일이랄까요? 아니, 죄다 여자래 저 새끼는. 뭐 여자면 뭐 어쩌게 씨발아. 니가 뭐 따먹게? 이런 미친 한남 새끼, 성범죄자 새끼. 야, 이거 뭐니? 아이고 또 구석에 몰렸구나. 너는 끝난 거야. 야, 야 끝까지 따라가.
공.
아! 잠수인 척을 하고? 바로 그냥 가서. 아 씨발. 아까비. 아, 죄송. 님들 대화로 하죠. 그렇지. 오. 야 비켜봐 돼지 새끼야. 야 내가 뚫을 테니까 비켜보라고. 아니 비켜봐 돼지야. 아니 뭐야. 아니 비키라니까? 아니 돼지야 비키라고. 왜 안 비키는 거야? 자꾸 비벼대. 내가 좋아? 아니 돼지가 옆에 자꾸 비벼대요. 물론 싫지는 않아. 이거 환기구가 맞습니다 여러분. 인류의 희망입니다. 근데 가니메데 오면 어떡함? 흠. 근데 내가 죽을 것 같진 않아. 내 앞에 애들이 죽겠지. <laughs> 네, 내가 죽을 것 같진 않아. 내 앞에 애들이 죽겠지. 우리는 별로 의미 상관없어요. 뭐 맨 앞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죽는 거지. 우리는 삽니다. 뭐 벼락에 쳐도 살아요 저희는.
야, 앞뒤로 잘 막아. 어우, 뭐가 저렇게 단단하니. 야, 쟤 왜 이렇게 안 죽어? 응기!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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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아, 씨발! <laughs> 안 돼. <laughs> 야, 나 이거 환기구에 지금 옥이 생겼다. 내 비밀의 무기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꺼내야겠구만. 그럴듯함. 야야, 위에 뭐 있나봐. 어, 있구나. <laughs> 진짜 있네. 이거 왜 있냐? <laughs> 죽여버려! <laughs> 애들이 이제 환기구 맛집인 거 깨달았어. 야야야야, 어이 어이, 환기구 맛 그만. 환기구. 와, 씨발! <laughs>
뽕.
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나 믿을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상황을? 안녕, 나랑 친구하자. <laughs> 얘 뭐해? 왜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는 거야? 야, 이거 뭐 내가 너 어, 오만 원 주고 산 거 같잖아. 제가 오만 원 주고 삼. <laughs> 근데 어설트가 재밌네. 이탈리아보다 나은 듯? <laughs> 센스 있네. 센스장이. <laughs> 이렇게 드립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니까요. 좀 돌아다녀 볼까 이번 판은? 좀 돌아다녀 봅시다. 아이고 바이별아, 미안하다. 넌 죽어줘야겠다. 우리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서 폭발! <laughs> 야, 저기 뭐 지나가지 않냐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내가, 내가 봤어. 매의 눈으로 봤어. 매의 눈으로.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. 얘는 나서스 쇠약을 광역으로 뿌리는 좀비예요.
뽕.
저렇게 된답니다. <laughs> 하지만 반대로 관이 빠진 타이밍이 제일 약한 타이밍이다.
가버렸! 내가 왔다. <laughs> 나이스. 좋았습니다. 근데 나 질주가 없어. <laughs> 나 죽으면 너희 다 죽는 거야. 나 헤비로 좀비 고정해둔다. <laughs> 지켜드릴게요. 정말 감동적이야. <laughs> 자자, 이제 밖에서 난교 파티가 벌어지고 있죠. 우리는 이제 살아남는 거야. 아이 뭐 뒤는 괜찮지 않을까? 야야야야, 앞에 봐야 돼, 앞에 봐야 돼! 어, 어, 아! 어, 미안하다 얘들아. <laughs> 미안하다 얘들아. 응끼. 그렇지. 근데 돌아다닐 거면 솔직히 풀잭이 제일 개이득이에요. 살 빼이려나? 이건 살이 아니라 애교살이에요. 살이 아니라 애교살이야. 왜 살쪘다 그래? 근데 좀 과한 애교살이죠. 뭐야 이거? 어, 이거 좆된 거 아니? 어, 좆된 거 같았음 느낌이. 어이쿠. 찔러! 가버렸? 응기! <laughs> 그렇지. 날라차기 야무지게 때렸습니다. 뭐야 이거? 어, 왜 이러셈? 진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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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 아! 안돼. 그래도 날라차기 두 번 했으면 오케이입니다. 앞뒤로 조여! 앞뒤로 조이라고. 아, 저 새끼 수류탄으로 자살했어. <laughs> 앞뒤로 조여! <laughs> 한 명 폭사했대. 허벌이군요. 저도 넣고 싶네요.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너무 작아. <laughs> 이런 드립도 받아준 사람이랍니다 제가. 진짜 족같이도 생겼다. <laughs> 와! 좆될 뻔했네.
뭐야 저거. 너무 나댔지. 너도 죽어 이년아. 가버렸. 어 잠시만, 좆된 거 같은데요? 그만해! 야메떼!
공,
<laughs> 안돼. 환기에는 행복이 없다. 쫙. 이거 근데 되게 폭탄 뽑는 거 웃기지 않나요? 쫙. <laughs> 쫙. 뭐야, 뭐 있는데? 야, 갑덕아 일로와. 우리가 안아줄게. <laughs> Come on. Come on. I love you. 아! 가버렸다. <laughs> 헤비는 해머에 밀리지 않아요. 전혀 모르셨죠? 놀라운 사실이랍니다. 아무나 밟아라! 암살! 이것이 헤비. 헤비로 암살하는 남자가 있다? 뭐지? 얘가 엔피씨 같은 게 있긴 한데 <laughs> 엔피씨인 줄 알았어.
공,
자, 죽자 얘들아. 내가 왔다 너희들을 위해서.
공,
어어 뭐야, 생각보다 센데? 야, 이건 뭐니? 그렇지, 가버렸. 애들 잘 빨아들이네. 실력이 좋아요 애들이. 자, 우리는 시옥에서 버팅기는 거야. 에, 뭐하냐? 얘 좀비 있다 여기. 버텨 얘들아. 마지막 막겜은 인간 승리다. 어, 예, 오우, 뭐야, 한 방에 어, 뭐야, 조총으로 잡은 거야? 레전드. 근데 이제 총알을 좀 아껴야 돼요. 총알이 없네. 얘들아, 여기 뚫리면 환기구로 뛰는 거야. 어. 가버렸. 얘들아, 내가, 내가 잡았어. 내가, 내가 감염을 막았어.
좋았다잉. 어, 이건 좀 위험할지도? 그렇지. <laughs> 이거 버티나요, 이거? 그렇지. 아유, 그렇지, 그렇지. 어우, 큰일 날 뻔. 어, 안 돼! <laughs> 씨발! <laughs> 안 돼! 저, 어떡해. 찔러, 얘들아! 어? 내 무기 어디가? 막아! 씨발, 막아! 쯔아! 안 돼! 아, 씨발, 안 돼! <laughs> 안 돼.